안녕하세요. 쓰단쓰단입니다. 오늘은 기초 용어를 이어서 왕초보를 위한 꼭 알아야 하는 차트 용어에 대해서 짧은 영상 두 편으로 담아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트 필수 용어 두 번째 편입니다. 우선 보조지표부터 다시 설명드려보겠습니다. 보조지표. 보조지표는 주가의 현재 금액이 고점인지 저점인지, 수급의 양이나 거래량, 기관이나 외국인, 그리고 개인의 매수세 그런 것들을 확인 가능하게 해줍니다. 공부하면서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보조지표 중에서 몇 가지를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기점으로 상단선과 하단선의 사이에 주가가 움직인다 라는 이론으로 볼린저 밴드의 폭이 좁다면 이것을 수렴했다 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돌파가 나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 선을 위로든 밑으로든 벗어난다면 급등 혹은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RSI, 상대 강도 지수. 일정 기간 동안 주가가 전날 가격에 비해 상승 하락 변화량의 평균값을 구해서 상승한 변화량이 80 정도가 되면 과매수 구간이고요. 하락한 변화량이 30 정도면 과매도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저것 보지 않고 박스권 차트에서는 이 지표 하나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지표는 Stochastic Slow입니다. Stochastic Slow는 추세의 강도를 표시해 주는데요. 과매수되거나 과매도 되었다. 그런 높이를 표시해주는 기술적 분석 지표로 주가가 큰 변화 없이 박스권을 그리는 차트에서 좀 더 적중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stochastic은 stochastic fast가 있고 슬로우가 있는데요. Fast보다 슬로우가 유연하게 표시해주기 때문에 좀 더 많이 사용합니다. 엘리어트 파동. 엘리어트 파동은 3파동을 기억하시면 돼요. 오를 때도 하나, 둘, 셋 하고 3파동, 내릴 때도 하나, 둘, 셋 3파동을 그려요. 그것을 엘리어트 파동이라고 합니다. 일목균형표. 일목균형표는 가격 지표라고도 하고요. 구름대와 같이 봅니다. 일목균형표는 가격 지표라고 합니다. 주가의 움직임을 선을 이용해서 주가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서 일본인이 호소다 코이치가 만든 것으로서 주가가 언제까지 오를까 그것을 찾아주는 지표입니다. 일목균형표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드려보면요. 주가가 구름대 밑에 있다가 구름대 위로 뚫어 올리면 강세 구간이다. 급등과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가가 구름대 위에 있다가 구름대 밑으로 내려가면 약세 구간입니다. 이럴 때는 급락이나 하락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일목균형표에는 5가지 선이 있습니다. 1. 전환선. 전환선은 9일 동안의 평균값을 나타낸 선입니다. 2. 기준선. 기준선은 26일 동안의 평균값을 나타내는 선입니다. 3. 후행스팬. 종가부터 26일 뒤에 선이 나타납니다. 후행스팬을 보면 현재 많이 올라있는 상태인지 내려가 있는 상태인지를 유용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후행스팬이 전환선과 기준선을 돌파하고 선행스팬까지 돌파를 할 경우에 급등이 나옵니다. 4. 선행스팬. 선행스팬 1이 있고 선행스팬 2가 있습니다. 선행스팬 1은 전환선과 기준선을 더해서 그것의 평균값을 구한 것입니다. 선행스팬은 26일 앞에 나타납니다. 선행스팬 2, 주가의 52일 최고 최저가의 평균값을 나타냅니다. 마찬가지로 26일 앞에 선이 나타납니다. 선행스팬 골든크로스와 데드크로스는 매수와 매도 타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6. 구름대. 구름대는 선행스팬으로 이루어졌는데요. 폭이 넓은 것보다 폭이 좁을 때 주가가 상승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구름대는 기관 외국인 또는 세력이 아니고는 뚫기 어렵습니다. 일목균형표 포인트. 추세 방향이 상승 중이면 변곡점 매매가 가능합니다. 추세 방향이 위로 꺾이는 지점에는 매수를 하실 수 있고요. 추세 방향이 아래로 꺾이는 지점에서는 매도를 하실 수 있습니다. 기준선은 돌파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지가 되거나 저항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격이 많이 벌어지면 기준선으로 다시 회귀하려는 성향이 높아요. 이격이 많이 벌어지면 기준선으로 회귀하려는 성향이 높기 때문에 많이 올라갔다면 다시 내려가고 많이 내려갔다면 다시 올라오려 합니다. 전환선이 기준선을 돌파할 때 골든 크로스가 나는데요. 이 지점을 매수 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기준선 위에서 전환선이 흘러가고 있는 상태에서 저점을 공략하시면 익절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차트는 이격이 많이 벌어졌다가 수렴한 차트입니다. 모였습니다. 수렴했다고 표현합니다. 이격이 많이 벌어진 상태에서 모두 내려와서 수렴했습니다. 이후에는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서툰 그림 솜씨로 그려봤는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 갈색선이 장기 이평선이라고 할 때 안에 파란색으로 채워진 이 부분들이 구름대입니다. 그리고 이 녹색선이 상단선, 밑에 녹색선이 하단선, 그리고 이 검정색 기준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름대 밑에서 볼린저 밴드 안에 있는 장기 이평선은 캔들이 힘이 약합니다. 구름대를 뚫기 어렵죠. 하지만 구름대 위에 있는 장기 이평과 볼린저 밴드는 뚫리게 된 경우에 주가는 상승합니다. 장기 이평과 구름대를 뚫은 캔들이 보이신다면 그때가 매수 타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름대 안에 있는 장기 이평은 뚫는다 하더라도 힘이 약해서 다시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조지표 몇 가지를 설명드렸는데요. 앞으로 좀 더 중요하고 사용하고 있는 실제 차트를 보고 설명드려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